오늘의 말씀 호세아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많은 날 동안 왕도 없고 지도자도 없고 제사도 없고 주상도 없고 에봇도 없고 드라빔도 없이 지내다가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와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그들의 왕 다윗을 찾고 마지막 날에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여호와와 그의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큐티 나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어, 금요일 큐티 본문 어, 시월 사일이죠. 호세아서를 우리가 이제 시월 달부터 큐티 하기를 시작하는데 어, 그 시월 사일 큐티 본문이 호세아 삼 장 말씀이죠. 성경에서 가장 짧은 장 중에 하나예요. 오 절밖에 없습니다. 어, 계속 하나님의 메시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어, 영적 음란, 영적 간음을 범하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아, 당신의 참된, 아, 그들의 참된 남편이 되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그러한 메시지가 계속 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 삼 장에 보면 일 절에 특별히 저한테 이 아, 뛰어나는 그러한 책에서 이렇게 확 뛰어나는 그러한 단어 한 단어가 있는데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지금 이제 호세아가 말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우상숭배에 관련된 그러한 음식이에요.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한테 고멜이라는 여인, 음란스러운 그러한 여인을 부인으로 삼으라 하고, 조금 있으면 또 집 나가서 다른 남자들을 찾고 이러한 여인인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또라는 단어입니다. 또 영어에는 어게인. 아, 호세아 선지자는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겠어요. 아니, 뭐 한두 번도 아니지. 어떻게 이런 여자 데리고 내가 살까? 그렇죠? 아, 뭐 용서도 한두 번이지 언제까지 용서해주며 기다려주며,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에게 또 하라고, 또 가서 데려오라고. 그러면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이게 내 백성, 영적 음란을 범하고 있는, 아, 영적으로 따지면 내가 이들의 남편인데 나를 버리고 바알신을 섬기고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이들을 내가 사랑한다라는 거죠. 이들이 음란한 행위를 하지만, 죄를 범하고 있지만, 나를 아, 배척하지만, 나를 버렸지만, 그렇지만 나는 절대로 이들을 버릴 수 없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이들이 몇 번 하나님을 배척하고 죄를 범하던 하나님은 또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또 다른 선지자, 또 다른 선지자, 끊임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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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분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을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사랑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입니다. 우리가 지금 신약시대에 살지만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이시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가 되고 한 그러한 입장인데, 그런데 순수하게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찾고 예수님과 교제하고 사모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도 마찬가지로 시대는 다른 시대지만 우리들의 마음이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아, 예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소원하고 갈망하고 찾고 추구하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종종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우상숭배란 뭐냐면 하나님보다 그 무엇을 더 사랑하는 게, 하나님도 사랑하긴 사랑하는데 근데 이 다른 것을 더 사랑해. 그게 돈이 될 수도 있고, 그게 명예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자식이 될 수도 있고, 그게 편안한 retirement이 될 수도 있고, 사람들한테 칭찬받는 게 될 수도 있고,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하나님도 사랑하긴 하지만 당연히, 그런데 이것을 더 사랑해서 그것을 더 추구하고 그것을 더 묵상하고 생각하고 기도할 때도 하나님께 그것을 구하고 더 열정적으로 그렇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어, 영적으로 따지면은 그게 간음이고 음란이고 그게 우상숭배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또 사랑하시고, 우리가 영적으로 음란한 행동을 하고 우상을 섬긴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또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내게로 오라고, 내게로 오라고 계속 말씀하시는 그러한 분이죠. 그래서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요, 요, 어, 호세아가 말하기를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 부인 고멜, 음란은 정확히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상황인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집 나가서 엉뚱한 짓 하다가 누구의 노, 노예가 됐던지 뭐, 뭐 몸이 팔려서 뭐 어떻게 어떻게 됐던지 정확히 모르는데, 하여튼 상황이 뭐냐면 아, 값을 지불하고 이 여인을 건져내야 할 그러한 상황이 돼서 비싼 값을 호세아 선지자가 지불하고 이 고멜이라는 자기 부인을 다시 집으로 데려오는 거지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희생하셔서 우리를 죄의 권세에서 건져내셨다고. 예수님께서는 목숨을 값으로 지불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다시 인도하셨다라는 그러한, 이걸 속량이라 그러죠. 리뎀션. 그래서 그분은 우리들의 속량자, 우리들의 redeemer, 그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죠. 그게 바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끊임없이 당신만 사랑하고 끊임없이 당신을 그 무엇보다 더 열정적인 열정으로 그분을 사모하고 소원하고 원하고 추구하고 하기를 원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분과 옆에 있으면 그분이 하라는 대로만 하면은 기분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세요. 그분은 아세요. 우리가 영적으로 음란을 범하면, 우리가 영적인 어떤 우상을 숭배하고 돈이든지 자식이든지 뭘 숭배하게 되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당신께로 계속 부르는 거죠. 우리의 행복을 우리보다 더 원하시는 그분. 왜? 우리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를 희생하기까지, 예수님은 목숨을 바치기까지 그 사랑 속에서 하루하루 헤엄치며 즐거이 사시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